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6편 1절에서 9절까지 말씀 한 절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66편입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어미하신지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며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셀라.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함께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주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시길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배 가운데 이렇게 나오게 하심도 감사하고, 오늘 말씀이 특별히 우리의 하루의 일상과 우리 하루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묵상하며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는 그런 묵상이 되는 말씀입니다. 한 절씩 살펴보면서 올 한 해도 주님께서 인도하심에 감사하며 이 말씀이 적용되시길 기도합니다. 먼저 오늘 1절 말씀 같이 읽어보죠. 시작. 온 땅이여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네, 온 땅이여 라고 이렇게 시작을 하죠. 먼저 이 시편에 대한 소개가 먼저 이렇게 나오죠. 시 영장으로 한 노래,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서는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그래서 이 영장이라는 이 말 대신 인도자를 이라는 말로 이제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시편은 시이기도 하면서 노래이기도 하죠. 보통 모든 시편이 그렇죠. 시라는 운율이 있고 또 노래로서 들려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이 66편도 그랬던 것을 보여주고요.
이 시편은 대부분 다윗에 의해서 쓰여졌다라고 보고 있고요. 또 이 시편은 무엇을 떠오르며 했냐? 뒤에 이제 시편 내용을 쭉 보면 알겠지만 모세가 홍해를 건너는 그 광야 생활의 시작, 출애굽했던 그 장면, 그때 느꼈던 감정, 어떤 그때 느꼈던 그 배경을 생각하면서 이 시편을 볼 때 이 시와 노래가 더 감격스럽고 놀라울 것이다 라고 주석가들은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배경을 우리가 광야라고 생각을 하고 홍해가 우리 눈앞에 펼쳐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자리 현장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시편의 한 절 한 절 말씀을 살펴보는 게 좋겠습니다. 1절에서 온 땅이여 라고 부르고 있죠. 보통 성경에서 온 땅이여 라고 했을 때 이 온 땅을 지칭하는 게 뭘까? 가장 쉽게는 모든 땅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근데 단순히 땅만 이야기한 게 아니고 땅에 사는 모든 피조물을 말하겠죠. 특별히 더 좁혀서 말한다면 사람들이라고 하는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온 땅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라고 말을 해도 되겠죠. 성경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때 있어서 선포는 누구에게 합니까? 이 모든 사람들에게 하는 거죠. 이게 복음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되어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모든 피조물들은 다 참여해야 되는 거죠. 그게 이 시편에서 말하고자 하는 온 땅이고, 우리 역시 여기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복음에 대한 선포는 온 땅에 대하여 우리 또한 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삶을 통해, 또 우리가 말과 행동을 통해, 또 우리가 직접 복음을 선포함을 통해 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게 1차적인 우리에게 있어서의 적용이 그렇죠. 그리고 또 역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우리가 온 땅이여라고 해서 또 우리를 포함해서 모든 이들에게 말하고자 해서 합니다. 그게 하나님께 즐거운 소리를 낼지어다 이거죠. 여기서 즐거운 소리라고 하니까 굉장히 어떤 소리를 내는 게 즐거운 소리냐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게 답이 이제 2절에 나오죠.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의 이름의 영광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그의 이름을 영광을 찬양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화롭게 찬송하는 이 일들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늘 생각하지만 웨스트민스터 일문, 대요리문답에 나와 있는 의미. 인간의 창조의 목적이 뭐냐? 인간이 왜 만들어졌냐? 거기에 답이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함이에요. 딱 거기에 맞는 답이죠. 우리는 늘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왜 창조됐지? 나는 왜 이 땅에 살지? 여러분 그 질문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일상에서 이 질문은 늘 있게 돼요. 내가 지금 나의 존재의 목적이 뭐야? 성경은 분명히 답합니다. 뭐라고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함. 이 답은 명료해요. 성경 어디서든 나와가 있고 오늘 66절에서도 66편 이 시편에서도 나타나는 거죠. 영화롭게 찬송할지어다. 하나님을 우리는 영화롭게 찬송하는 게 우리 인생의 목적이에요. 근데 이게 우리 빠잖아요. 이 목적에서 우리가 벗어나잖아요. 삶의 목적을 잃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삶의 목적이 뭡니까? 돈에 있어요. 돈 많이 벌어서 좋은 집 사고 좋은 아파트 사서 거기서 먹고 자고 하는 거 그 자체에 어떤 게 많이 있죠. 구체적인 돈, 명예, 권력 여기 다 집중되어 있죠. 근데 그게 이루었다고 해서 완전하지 않잖아요. 우리 알잖아요. 안 살아봤어도. 물론 돈 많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행복함의 일부가 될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다는 아니라는 거죠. 궁극적이지 않다라는 거죠. 궁극적인 우리의 행복과 기쁨은 어디 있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기쁨과 행복이 늘 여러분 안의 삶 가운데 돈도 있고 명예도 있고 권력도 있지만 가장 궁극적이고 가장 이 땅 가운데 삶의 최종적인 목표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게 여러분 안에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과 행동과 삶에서 나타나길 바랍니다. 이게 시편의 이 다윗의 이 시편 안에 남겨져 있는 가장 핵심인 거죠. 자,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 아뢰기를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주의 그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원종할 것이며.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께 여쭙니다. 하나님께 묻습니다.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신지요. 엄위하다는 거 느낌이 오죠. 우리가 잘 쓰는 단어가 아니지만 엄하시고 위대하시고 이게 합쳐지죠. 다른 말로 경외라는 말도 쓸 수 있을 거고요. 또 다른 말로 두려운 존재, 두려운 마음, 무서운 마음, 뭐 이게 나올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왜 주의 일이 어찌 그리 엄위하라고 말할까요? 엄숙하고 무섭고 위대하다라고 말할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이 자리가 지금 어디라고 그랬어요? 수원 화목교회라고 지금 생각하지 말고 이것은 지금 모세 시대 출애굽하는 광야에 그것도 홍해 앞에 서 있는 모습을 생각하라 그랬죠? 지금 그곳에는 두려움이 공존합니다.
어떤 두려움일까요? 지금 뒤에서 쫓아오는 바로의 군사들이 두렵죠. 이들은 우리를 죽이러 오는 거니까요. 여러분, 사람이 죽이러 온다라는 거 했을 때 얼마나 무서울까요? 제가 키웠던 개 중에 좀 개가 등치가 큰, 이렇게 교미를 해서 진돗개랑 교미한 이 개였는데 이게 상향개로 키워진 거예요. 한 3, 4년 동안. 근데 고양이를 한 마리를 쥐가 좀 몇 마리 있어서 어머니가 놔뒀는데 이 쥐를 이게 고양이를 좀 잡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고양이 돌아다니는 꼴을 못 봐, 개가. <laughs> 그래서 항상 묶어놨는데 한번 풀린 거예요. 이게 풀리자마자, 제가 이야기 한 적 있나요? <laughs> 풀리자마자 이게 아버지가 이렇게 산책시키려고 개를 이렇게 잠깐 이렇게 풀었다가 다시 이렇게 묶으려고 하는데 그 순간 뛰쳐나간 거야. 자기 집을 탈출했어. 근데 애가 여기서 탈출을 해서 이렇게 돌아서 내 앞을 지나가는데 살기가 느껴진 거야. 그 살기 여러분 느껴봤어요? <laughs> 등치가 얘보다 이 정도 돼요. 얼마나 등치가 큰데. 이만한데, 그리고 지나가는데 고양이 쪽으로 가는데 뒤에 고양이 있었거든. 이 고양이를 죽이려는데 직감한 거야. 아버지가 잡아! 그러고 잡아고 막 그러시는데 순간 얼어버렸어 내가. 이야, 그 살기를 느끼는데 나를 공격하려고 하는 살기는 아니야. 내 뒤에 있는 고양이를 공격하려는 살기인데 그 삽시간에 싹 지나가서 한 번에 죽여버리는 거야. 근데 상냥개로 키워졌기 때문에 이거 그냥 이 상향해버리더라고. <laughs> 잡고 이렇게. 그때 그 살기는 잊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물어서 아버지한테 가는데 아버지한테 뒤지게 맞았지. <laughs> 왜 죽였냐고. 근데 그때 느꼈던 그 살기에 대한 공포. 근데 사람이 날 죽이러 온다. 그리고 지금 아프간에서 지금 전쟁이 나잖아요. 그 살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사람을 그렇게 죽인다라는 게 제정신을 할 수 있겠어요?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이 공포가. 근데 사람이 날 죽이러 와. 이 광야에 있는 이 모세와 함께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느끼는 이 살기의 이 공포, 저 막 상상을 해봤어요. 어떨까요? 얼마나 무서울까요? 그 두려움이 있지요. 근데 이 두려움보다 더 큰 두려움이 느껴지게 되죠. 이게 뭐예요? 오늘 본문에 말하는 하나님의 어미하심이에요. 지금 하나님은 작정하시고 누구를 처벌하시려고 해요? 내 뒤에 지금 쫓아오는 바로 군대들이에요 지금. 그 하나님의 심판하심을 목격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심판하심을 목격한다고 했을 때 여러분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그 두려움과 무서움은 이게 나한테 오는 게 아니지만 나에게 피해 주시려고 하시는 게 아닌 건 아니지만 알잖아요. 근데 어때요? 그 무서움이 어마어마했을 거예요. 그래서 그리 엄위하신지요 막 이게 너무 이해가 돼요. 주의 큰 권능으로 말미암아 주의 원수가 주께 복종할 것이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때 하나님 믿지 않은 자 할지라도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그 두렵게 하심 앞에 꼼짝을 못하는 게 당연하지 않겠어요? 무릎 꿇을 수밖에 없고 복종할 수밖에 없죠. 이 복종하면 상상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저절로 복종이 될 것 같아요. 너무 무서우니까. 자, 이 3절만 떼놓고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우리에게서도 이 두려움이 너무 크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경외함의 하나님, 두려움의 하나님으로 끝나지 않잖아요. 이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시요? 동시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거기에 우리에게 굉장히 큰 위로가 있는 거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들에게 있어서는 엄위하신 하나님으로 나타나지만 우리에게는 어떤 하나님이에요? 아버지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이제 이 3절 안에 이 양면을 우리가 다 느낄 수 있는 거죠. 이어서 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주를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노래하리이다 할지어다 셀라. 온 땅이 주께 경배하고, 지금 앞에서 온 땅 또 나왔잖아요. 하나님께 경배하고 노래하며, 여기서 주체, 노래하는 주체는 누구예요? 모세의 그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이라고 본다면, 또 다윗은 그걸 목격하면서, 또 오늘날 저희도 여전히 지금 모세의 그 땅에 있진 않지만 그걸 보며 같이 경외하는 거죠. 그러면서 온 땅이여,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모든 피조물들아, 온 땅에 있는 모든 이들아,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 하나님을 경배해야 된다. 주의 이름을 노래해야 된다. 그의 이름을 노래할지어다 라고 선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셀라 하면서 한번 멈춰서 하나님의 이 근엄하신, 위험하신 이 내용의 엄위하심을 찬양할 수밖에 없는 것을 돌아보고 있는 거죠. 이어서 5절 보겠습니다. 시작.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에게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자, 앞에서 부연했던 걸 좀 더 이제 여기서 설명하고 있어요. 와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걸 보라. 지금 우리는 다 알잖아요. 모세 광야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 홍해 바다 앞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바다가 갈렸고 그 바다를 마르시게 하셔서 거기를 땅으로 육지로 만들어서 건넜고, 그 뒤에 쫓아오는 바로의 군대들은 몰살시켜버렸잖아요. 예. 그리고 이 광야에서 뭐가 있어요? 불기둥과 물기둥이, 구름기둥이 있었잖아요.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앞뒤로 늘 지키시고 인도하신 그 위대한 장면들을 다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 놀라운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어미하심을 계속 목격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을 보라. 사람의 아들들이 행하심이 어미하시도다. 지금 바로 군대들이 당할 일들 떠올려 보면 어미하심에 대하여 우리가 무릎 꿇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어서 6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셨으므로 우리가 걸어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였도다.
하나님이 바다를 변하여 육지가 되게 하시면, 여기서 좀 구체적으로 나오죠. 바다가 육지가 되게 한, 바다가 육지가 되게 하는 이 사건, 홍해가 갈려진 사건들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앞에서부터 이걸 알고 있어야 이게 이제 확 들어오죠. 우리가 건너서 강을 건너고 우리가 거기서 주로 말미암아 기뻐. 얼마나 기뻤겠어요. 이 모든 위험에서 건져주셨으니까. 근데 이렇게 구원받음에도 불구하고 마음의 교차함이 있어. 여러분, 이 마음의 교차함이 우리의 구원받음하고 똑같아요. 자, 생각해 보세요. 이 애굽 사람이나 나나 별반 다를 게 없어. 똑같은 죄인이야. 근데 그들은 처벌받고 나는 어때요? 구원받아요. 저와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구원받지만 믿지 않은 사람들은 똑같은 사람인데 이들은 처벌받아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미하심을 또 한번 느끼고, 내가 뭔데 나는 구원받지? 나 같은 게 뭔데? 내가 뭐 별거 없는데. 그렇잖아요. 우리 뭐 특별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있는 거잖아요. 거기 앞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격하며 기뻐할 수밖에 없고 주께 영광을 돌릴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이어서 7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그의 능력으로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영원히 다스리시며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을 교만하지 말지어다. 그래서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그 권능으로 다스리심을 찬양하고요. 하나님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실 것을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코로나 이 정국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이 땅을 지켜보고 계셔요. 다 관찰하세요. 아프간도 관찰하고 계시고요. 저 아프리카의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어하는 모든 나라도 관찰하시고요. 우리나라도 속속들이 다 보고 계셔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날도 온 우주를, 온 이 땅을, 온 땅을 바라보고 계심을 우리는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자, 여기서 또 한번 셀라 이렇게 나오죠. 이어서 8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그래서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해야 될 일이 누구 일이요?
할지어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만민들에게 우리가 선포해서 만민들조차도 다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이 땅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9절 말씀 이어서 봅니다. 시작. 그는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시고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도다. 자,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살려주셨어요. 그래서 앞에 그 바로의 군대들은 다 절멸시켜버렸지만 우리 영혼은 살려주셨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에게 또 적용할 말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시도다. 이 말씀이 저는 굉장히 위로가 됐어요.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는 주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에게 실족함을 주시지 않으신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실상 우리가 살다 보면 실족감을 안 느끼나요? 저는 참 많은 실족감을 느꼈어요. 내 한계를 느끼면서, 내 연약함을 느끼면서 여러 가지로 나는 실족감을 느꼈다 스스로 생각해요. 근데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께 이끄는 방법이었죠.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빨리 인정하고 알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실족감을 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죠? 내 한계 느꼈잖아요. 내 연약함을 느껴봤잖아요. 내가 할 수 없으면 알잖아요. 내가 할 수 없는 게 얼마나 많아요. 그 연약함을 내 앞에 늘 느꼈어. 근데 오늘 말씀 뭐라고 나와요? 우리의 실족함을 허락하지 않으신 거예요.
우리가 느끼는 것과 너무 반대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참 이 말씀이 어려웠어요. 실은 우리는 실족함을 느끼는데, 우리의 한계를 느끼는데, 내가 어떤 일을 할 때에도, 인간관계를 할 때에도, 어떤 사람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내가 무슨 일 하나 어떻게 완벽하게 한다는 게 있겠어요? 공부 하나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하고 있는 지금 저 논문 쓰는 작업이 뭐냐면 이미 17세기 천자의 글을 보고 오늘날 말로 좀 번역을 해서 이걸 오늘날 적용하는 걸로 좀 끌어오는 건데 이것조차도 어려워요. 번역도 어렵고 이걸 적용하는 것도 어렵고, 야, 다 누군가 해놓은 건데도 그것도 어려워요. 막 한계를 느껴. 나 내 스스로 실족감을 막 가져. 근데 이 실족감은 여러분만 느끼는 게 아니라 어린 아이들도 느껴요. 어린 아이들도 느껴요. 알아. 이 땅 가운데 사는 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일인지, 고통스러운 건지 실족감이 있어. 근데 오늘 성경은 왜 이거를 반대로 이야기할까요? 그게 제게 있어서 질문이었던 거예요. 여러분의 실족감을 주님이 아셔요. 근데 아시니까 이 말씀 하시는 거예요. 실족감이 있다는 걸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알기 때문에 허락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답을 주셔요. 실족하지 않을 것은 하면서 답을 주셔요. 어떻게 답을 주셨어요? 저는 이것으로 결론을 내립니다. 실족할 걸 알지만 그것을 실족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무엇을 떠오르게 하실까요? 우리 영혼을 살려주시는 것을 떠오르게 하셔요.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와 목적을 주셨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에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있다라는 것을 떠올려 주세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How to? 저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18절을 떠올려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항상 하나님께 주신 우리의 뜻이라고 하신 말씀. 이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 안에 실족해 하는 일들이 늘 따라올 겁니다. 늘 실족할 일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때 하지 말라고 하시면서 우리의 창조된 목적과 그리고 두 번째, 이 기뻐하며 하라고 하신 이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붙드시기 바랍니다.
어려워하는가 주님 아십니다. 그러나 그때 주님께서는 다시 우리 영혼을 살려주시고 주님의 뜻을 붙잡게 하시는 거예요. 이 약속의 말씀에 붙들림아 돼서 지금 아프간에서 살고 있는 이들 얼마나 비참할까요? 전시상태잖아요. 얼마나 비참하겠어요. 거기에 살고 있는 여자들 얼마나 힘들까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 비참함에 이들이 알고 있는 또 종교, 이슬람교는 너무나 무자비하잖아요. 야, 그들이 말하는 코란에 의해서 그 법정대로 한대요. 얼마나 무서운 일이에요. 그런 것을 우리는 지금 직면하고 있습니다. 직접 부딪히고 있죠. 근데 그 앞에 그들에게 우리 해줄 수 있는 이야기는 뭘까요? 오늘 말씀밖에 없다고 봐요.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고 우리 인생의 목적, 어떤 이들은 죽을 것이고 어떤 이들은 살 것인데 가족들을 잃은 이 슬픔을 이기고 이 정권 안에서 살아가는 이들에게 있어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것, 여호와를 붙잡고 주님께서 주신 이 영혼을 거두지 않으시고 살려주셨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항상 기뻐하며 감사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살도록 우리가 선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도 그렇고요. 묵상하며 이 한 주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